버섯탐정.
지역을 간략하게 나타낸.
온라인 개학은 어떤가요? 저는 학교 친구들과 만날 수 없어 너무 아쉬워요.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데. 그래서 요즘 맨날 원이랑 집에서 놀고 있어요. 아이가 쌍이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음, 아, 이거 사고 싶다.
타코야. 귀여워. 응?
왜?
야, 야, 너희들 그 밖에 나갔다 와서 너 손 씻었냐? 빨리 손 씻고 가. 어? 어?
어, 아니.
아, 갈게. 으뜸 국어사전? 왜 으뜸이지? 그러면은 버섯도리 국어사전. 오케이, 됐다. 아, 맞다. 원이가 뭔가를 발견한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아니라 그러네요. 아빠의 반응도 이상하고 분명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저번 주에도 아빠가 거실장 뒤에서 뭔가 하고 있었거든요.
아, 괜찮네. 괜찮네.
아빠 어디 갔다 왔어?
응? 아, 깝깝해서 잠깐 바람 쐬고 왔어. 아빠 손 씻고 간대. 아휴.
아, 목말라. 응? 아빠 저기서 뭐하지? 아빠 거기서 뭐해?
어? 아, 여기 콘서트가 아, 좀 부족한 것 같아. 어, 뭐. 너 왜 나왔어?
나? 물 마시러 왔는데?
그래?
분명 원이가 이상한 행동한 같은 장소죠? 아빠의 이상한 행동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어요. 아빠 언제 왔어?
어? 금방.
어.
버섯도리!
왜?
우리 오랜만에 아빠랑 비행기 탈까?
아, 원이랑 놀래.
아니!
아, 또 왜?
아, 조금만 하자.
아, 유치해.
아빠의 추억인데. 이제 아빠랑 놀기 싫구나.
아, 알았어. 아, 진짜 싫은데.
진짜?
어.
출발한다. 안전벨트 맸어?
어.
붕, 붕, 신나지 않냐? 오, 오랜만이지. 이야.
와, 신난다.
야, 팔도 피고 팔도 피고 해야지. 옛날에 팔도 피고 그랬어. 빨리 팔 펴, 팔. 팔을 넓게.
아. 아니, 왜 웃어?
아빠는 아기 때 제가 그립다고 자꾸 비행기를 태워요. 진짜 하기 싫은데. 아, 맞다! 아빠가 원희 방에 못 들어가게 하는 것 같지 않나요? 분명 두 사람 사이에 비밀이 있는 것 같아요. 원희 뭐해?
어, 들고 있지.
이거 새로 나온 도트 아니야?
어,
너 어디서 났어?
어, 용돈으로 샀지.
그래? 누가 봐도 원희는 거짓말하는 것 같았어요. 그건 분명 새로 나온 도트였어요. 원희 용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더욱더 이상한 건 다음날 새로운 도트가 또 생겼다는 거예요. 원희가 요즘에 내 방에 안 오네. 원희 뭐해? 어?
왜 노크를 안 해?
아, 원희 미안. 근데 이 도트 저번 거랑 다른 거다.
당연히 샀지.
그래?
나가 혼자 놀 거야.
원희는 평소에는 그러지 않는데 갑자기 신경질을 내니까 더욱더 의심스러워요. 그 많은 도트는 어디서 생긴 걸까요? 음... 그리고 아빠가 요즘 손목시계를 사고 싶은지 자주 인터넷에 손목시계를 검색하더라고요.
오, 버섯도리 이거 어때?
요즘 시대에도 시계가 필요해? 폰에도 있고 널린 게 시계인데.
그지? 근데 요즘 세상에 시간 보려고 시계 사는 사람 별로 없어.
어? 그래?
액세서리야, 액세서리. 그냥 패션 아이템, 패션 아이템. 이거 봐봐, 이거 아빠 보고 있는데 이거 어때?
근데 여자 거 같은데?
어? 여자 거?
응.
야, 이쁘면 그만이지. 여자 거 남자 게 뭐가 중요해. 그리고 요즘 세상에 그런 거 없어. 다 남녀 공용이야. 남녀 공용.
저기 여성용 메탈 시계라고 써져 있는데?
어? 뭐 그렇긴 하네.
우리 아빠는 여자 시계가 좋은가 봐요. 뭐 평소에도 평범하진 않으니까. 이상하진 않네요.
괜찮지?
응.
야, 이것도 괜찮고, 그지? 이쁘지 않냐? 그지?
또 시계 봐?
어? 아, 그냥 대리만족 아이쇼핑 그냥 구경하고 있어.
어. 오! 이거 이쁘네!
어? 그러네. 이쁘네. 그런데 너무 비싸다.
그러게, 비싸네. <gasps> 엄청 비싸네. 사고 싶은 시계가 너무 비싸서 구경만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돈만 많으면 아빠 시계 하나 사주고 싶다. 그건 그렇고 요즘 반찬이 너무 이상해요.
아, 엄마 고기는?
우리가 토끼야? 왜 풀만 줘?
깊은 산속 버섯 가족 풀만 먹고 사네요.
어우, 진짜. 그냥 드세요.
아빠가 가수를 하지 않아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토끼뿔 사건 때문인지 다음날 고기 반찬이 나왔어요. 엄마, 오늘 무슨 날이야? 웬 고기야?
깊은 산속 버섯 가족 고기를 먹어요.
안 줘!
오랜만에 고기라 배부르게 먹고 방에 가서 쉬었어요. 그리고 거실로 나왔는데 갑자기 아빠가 이상한 행동을 보였어요.
어, 분명히.
아빠 거기서 뭐해?
어? 너 여기 뒤에 있는 봉투 같은 거 못 봤어?
봉투? 못 봤는데?
아, 미치겠네.
왜? 그게 뭔데?
어? 그거 육 개월 동안 모은 내 비상금.
돈은 어디서 났는데?
아니, 그 회사에 연말 보너스랑, 음, 주식 좀 한 거랑, 뭐 그런 것들.
엄마한테 걸리면 어쩌려고?
그니까 숨겨뒀지. 근데 없어졌어, 지금.
한 달 용돈이 오만 원인데 가끔씩 저희가 원하는 걸 사주는 걸 보니 이상하다고 생각했었어요. 아빠한테도 역시 비상금이라는 게 있었네요. 나도 커서 그러려나? 아빠 어디 갔다 왔어?
어? 잠깐 바람 쐬고 왔어.
그래?
아, 이제 살 수 있겠다. 오늘이 십사 일이니까, 오. 아우, 그래. 아우, 샀다. 아.
아빠가 시무룩한 표정으로 돌아오시더니 컴퓨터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한참을 고민한 후 클릭을 하시더니 웃으면서 일어나시더라고요.
원이야,
응? 왜?
너 카메라 못 봤어?
모르겠는데.
그래. 어디 있어? 이거 뭐지? <gasps> 시계. 응, 뭐야? 편지?
십일 년간 나랑 살아줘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그런데 앞으로 남은 여생은 제발 좀 그만 때려. 그게 힘들다면 조금만 살살 때려.
아, <laughs> 진짜. 근데 돈이 어디서 났지? 비싸 보이는데?
어? 이건 저번에 아빠가 보던 여자 시계 아니야? 그럼 저번에 아빠가 보던 게... 저는 이때가 되어서야 아빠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그동안 모은 비상금으로 엄마의 깜짝 선물을 준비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자 시계를 보고 있었던 거구나.
어. 나왔어.
어, 왔어? 선물 고마워.
어? 벌써 왔어?
자, 이거 내 선물.
어? 뭔데?
뭐지?
열어봐.
뭐야 이거? 어? 이거는 시계 메이커인데? 혹시 시계야? 이거 백 퍼센트 시계 같은데? 오! 시계네! 이야 진짜.
저 아빠 보던 시계 아니야?
오 대박! 이거 완전 비싸던데. 이야 고마워. 오! 이야 진짜.
이거 뭐야?
우와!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와! 이제 아빠 요 팔 걷고 다녀야겠다.
왜?
긴팔 입어도 이렇게 하고 다녀.
왜?
자랑하게. <laughs> 고마워.
엄마 아빠는 서로 몰래 선물을 준비했던 거네요. 이쯤 되면 범인이 궁금하지 않나요? 저는 가정의 평화를 위해 범인을 밝히지 않고 저 혼자만 알기로 했어요. 사실 범인은
대리만족 아이쇼핑.
오! 이거 이쁘네! 바로 엄마예요! 요즘 유난히 시계에 관심을 보이던 아빠를 발견한 엄마는 결혼기념일이 다가오는 것을 보고 선물해주고 싶었던 거야.
그네. 근데 너무 비싸다.
모자라네.
그래서 생활비를 아끼고 있었지.
아,
손이 시려도 찬물로 설거지를 하고,
아 차가. 아, 전기세야.
전기세를 아끼려고 손빨래를 하고, 짜장면 집에 가니 엄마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해야지. 짜장면? 나 좋아하는데.
우리가 토끼야?
유난히 고기를 좋아하는 우리 가족이 식비까지 아끼며 돈을
풀만 줘.
깊은 산속 버섯가정 풀만 먹고 사네요.
모았어. 하지만 턱없이 부족했지.
삼 일 남았는데.
그런데 어느 날 청소를 하다가 우연히 아빠가 숨겨둔 비상금을 발견한 거야.
어, 뭐지?
이 돈의 정체가 궁금했지만 엄마는 아빠가 가지고 싶어하던 선물을 사줄 수 있다는 기쁨에 그것도 잊어버렸지.
웬 돈? 아, 살 수 있겠다.
시계를 가져와선 아빠가 기뻐할 모습을 상상하니 저절로 웃음이 나왔어.
아, 그거 말고.
그리고 곧장 시계를 사러 달려갔지.
근데 그 돈 어디서 나온 거지? 아빠 시계 사러 가고 있어요. 아빠 좋아하겠지? 완전 좋아할 거야. <laughs>
제가 누구랑 얘기하고 있는 거죠? 아무튼 버섯탐정 열 번째 사건 해결! 근데 원인은 어디서 돈이 난 거죠?
버섯 탐정. 원이야, 뭐하니?
응? 책 보고 있는데.
원이야, 이거 받아.
우와, 도트다!
원이야, 어제 거실장 뒤에서 뭐 봤어?
응? 음, 돈봉투 같은 거?
어, 그거 본 거 아빠랑 비밀로 해야 돼, 꼭. 알았지? 아빠랑 약속. 아무한테도 알려주면 안 돼.
응, 알았어.
음, 약속 꼭 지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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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이야.
음.
짜잔.
와, 또 도트네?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
응, 이제 안 사줘도 되는데. 아무튼 고마워, 아빠.
절대 비밀이다, 알았지?
응.
그리고 사실 아빠는 손목시계 차는 걸 정말 싫어하신대요. 엄마한테 서프라이즈 선물하는 걸 들킬까봐 아무 화면이나 바꿨는데 그게 하필 그 시계 화면이었어요. 엄마는 아빠가 시계를 정말 가지고 싶다고 착각하신 거예요.
또 시계 봐?
대리만족, 아이쇼핑.
오! 이거 이쁘네!
이쁘네. 그런데 너무 비싸다.
그러게, 비싸네. <gasps> 엄청 비싸네.
난 시계 차는 거 귀찮은데. 그래도 이쁘네. 에휴, 이쁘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 이것도 비밀로 할게요.
안 되겠다. 이거라도 팔아야겠다. 아, 아까워. 됐네, 이제 살 수 있겠네.
아빠 어디 갔다 왔어?
어? 잠깐 바람 쐬고 왔어.
그래?
아, 이제 살 수 있겠다. 오늘이 십사 일이니까, 오. 아우, 그래. 아우, 샀다. 아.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